안녕하세요. 시조외워주는 여자 배미순이에요. 오늘 할 시조는 동창이 밝았느냐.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. 솟치는 아이는 상기하니 이렇느냐. 제 너머 사래긴 밭을 언제 갈려 하나니. 동창이 밝았구나. 동창이 밝았구나. 노고지리 종달새가 울고 있다. 솟치는 아이야, 너 상기 아니가 아직 아니죠? 너 아직 안 일어났니? 제 너머, 저 고개 너머에 있는 그 고랑이 넓은 사래긴 밭, 큰 밭 언제 가려고 아직까지 안 일어났니? 네. 참 옛날 사람들은, 요새 사람들도 뭐 일찍 일어나지만 옛날 사람들은 농사를 짓는 거니까 정말 해 뜨기 전에부터 일어나서 부지런히 일했어야겠죠. 그래서 동창이 밝을 때까지 일어나지 않는 아이를 보면서 그 요새 엄마들도 아이들 학교 갈 시간에 늦으면 막 깨우는 것처럼 너 저 건너에 사래긴 밭이 갈아야지 되는데 아직까지 자면 어떡해? 하고 깨우는 그 엄마의 마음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네.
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. 솟치는 아이는 상기하니 이렇느냐. 제 너머 사래긴 밭을 언제 가려 하느니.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. 솟치는 아이는 상기하니 이렇느냐. 제 너머 사래긴 밭을 언제 가려 하느니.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. 솟치는 아이는 상기하니 이렇느냐. 제 너머 사래긴 밭을 언제 가려 하느니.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지리 우지진다. 솟치는 아이는 상기하니 이렇느냐. 제 너머 사래긴 밭을 언제 가려 하느니.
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 근데 동창이 밝았느냐 이 시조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일어나자는 좋은 뜻이죠. 동창이 밝았느냐였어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